전장의 신.
일단 어쨌든 패치 이후에 정글 처음 하는 것 같아요. 해보자 한번. 일 렙 땐 똑같아요. 일 렙 땐 더블 찍는 게 훨씬 빠릅니다, jungling. 그리고 내가 실수해서 그런데 보통 일, 정글 할 때는 와드 사자마자 상대 이쪽에 칼부 쪽이나 상대 진영 쪽에 받고 렌즈로 바꿔주는 게 좋아요. 이건 필수예요. 그리고 강타는 골렘하고 두꺼비한테만. 어쨌든 십 초에서 십사 초로 늘어나긴 했는데 정글몹 칠 때마다 삼 초씩 감소해서 정글은 크게 상관없어요, 여러분들. 라인 녹턴도 체감 없는데 정글 유저분들은 하는데 지장이 없을 거예요. Q 쓴 거 좀 아깝다. 그리고 맵 봐야 되니까 상대도 뭐 카서스니까. 야, 벌써 사 캠 돌아 먹었어? 오반데? 좀 충격이다. 녹턴도 나름 jungling 빠른 편인데. 근데 녹턴도 막 느린 편은 아니야. 카서스가 빠른 것 뿐이지 상대적으로. 그리고 얘는 여기서 이렇게 도와, 돌아와야 되잖아, 바위게 먹을 거면은. 녹턴은 바로 먹을 수 있고, 밑진영일 땐 이거 바로 먹을 수 있으니까 이게 좋은 거지.
퍼스트 블러드.
오늘 안에 오나 레넥톤? 아씨, 오반데? 아, 나름 이득 보고 한 건데. 카서스 점멸이 없는데. 카서스한테 바위게 둘 다 뺏긴 건 심지어 골드 플레인데. 골드 플레이에서 바위게 다 뺏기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일단은 오 분에 그 다음에 이거 용이 뜨거든요. 아니 얘 넘어가지는 거 솔방울탄 그냥 솔용 해주면 돼요. 오 분에. 이거는 그 템 없어도 이거 사브르 이거 하나만 있어도 먹어지니까 무조건 솔용 해야 돼. 오 분까지 풀캠 돌고 나서 용 경험치 많이 줘가지고 같이 먹으면 손해예요. 팀이 오면 그냥 백핑 찍어. 아 진짜 좀 바에게 둘 다 뺏긴 거 오바다. 둘 다 먹을 수 있는데 어차피 여, 얘는 여기서 한참 돌아와야 돼서 바에게 주도권이 있는데 어쩔 수 없네. 딱 레드 먹고 노프린 쪽에 궁 쓰면 되겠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저거 막타만 먹고 가는 거 봐.
학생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래도 첫 전령은 약해서 옵젝 위주로 챙기자.
적에게
됐다 이 정도면.
학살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많이 만났어 나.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점멸 있겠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가지? 아, 고민되네. 광전사 가면 손해 같기도 한데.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 돌아가서 이 와중에 또 내 거 레드 먹은 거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카서스는 그냥 정글만 다 먹고 다니네, 얘는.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집 안 갔을 텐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씨. 오바다. 아, 밑에 요네한테 킬 주기 싫어가지고 그냥 밑으로 갈 걸 그랬다. 딱콩 오백 들어왔지? 아, 근데 혼자 있었잖아. 나도 솔직히 안 죽을 줄 알았는데 혼자 있으면 딜 더 들어가잖아. 그래도 옵젝 잘 챙겼어요, 지금.
제압되었습니다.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래도 옵젝을 알뜰하게 잘 챙기고 있긴 해요. 습관인 것 같아요. 전령이 딱 기모을 때하고 박치기 하려고 할 때.
적을
와, 이거 좀 아깝다.
적
아, 얘 또 이거 밑으로 갈 거 아니야. 다 먹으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씨. 풀 괜히 썼다. <laughs> 개웃기네. 까비. 아씨.
포탑을 파괴.
둘 다 불 빠졌어. 가장 좋은 건 주기적으로 내시경 받는 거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못 잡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진 죽으면 망하네. 아, 근데 캐틀하고 요네 이템 카서스 셋이쯤이면 빠른데 이거. 이 수정구슬 날릴 때쯤에 적팀 먹었다고 뜬다. 잘 봐. 어, 아직 기회 있다. 야, 아직 기회 있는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학살 중입니다.
야, 요네 하나를 못 잡냐 무슨. 스웨인 서폿 맞아?
제압되었습니다.
아씨, 핑와 두 개 샀는데 두 개 다 날렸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빛의 속도로 나 잡으러 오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어, 영골드는 이건 또 뭐야? 이건 또 뭐지? 왜 영골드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그래도 죽기 전에 최선을 다한 것 같아, 나는.
제압되었습니다.
의미 없게 죽진 않았다. 일단. 뭐 요네 하나 못 이겨. 악어는 약해 빠졌어.
제압되었습니다.
후반에 킬을 겁나 많이 먹어놓고.
학살 중입니다.
초반에 제일 망한 내가. 아, 근데 이거 주포 가야 되나? 솔직히 양념 좀 하다가 카서스 궁 떨어지면 죽을 것 같은데. 안전하게 하자. 아, 이걸 못 잡아?
학살 중입니다.
그렇지. 와, 아깝다. 우리가 뭐 바론 잘 잡는 그런 조합도 아니고. 야, 가렌 개돌아잖아, 얘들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진 혼자 딜하고 있는 거 좀 짠한데? 아무도 안 도와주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와, 이걸! 와, 이걸? 집 보낸다고? 아, 얘 혼잔가? 아, 뒤에 뭐 있을 것 같은데, 그쵸? 혼자네, 진짜.
적을 처치했습니다. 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용, 용 못.
날뛰고 있습니다.
와씨, 쌉 잘해주고 있는데? 초반에 좀 안 좋게 시작한 것 같은데. 일단 좋아요. 그리고 바로 에어본도 참고로 녹턴 W로 막아줘요. 나는 이거 습, 습관이어서 이제 막 쓰는 건데, 저거 가시 있지? 저거 막아집니다, 참고로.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끝낼 수 있겠는데? 결국 내가 캐리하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잡히냐 이거 설마?
전장의 신 제압되었습니다.
아, 아쉽다. 돈 너무 애매한데 사천삼백 원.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뭐야, 끝, 끝났네. 그리고 보고 계신 분들 유튜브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아군이
가렌 못 잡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피 안 달죠.
적을 처치.
이십, 십, 십. 나쁘지 않았다. 시속 떠지고 더블유로 맞고 그러면은 공속 삼 점 팔? 칠, 팔? 후반까지 올라가. 시속 터지고 그러면. 음, 피갈키 올렸어요. 이십, 십, 십. 초반에 진짜 좀 뭐 같았는데. 딜도 뭐 녹턴 일 등이면 말 다 했지. 아, 카서스 요네 많이 넣었네. 근데 뭔가 평타 많이 친 거에 비하면 딜량이 또 낮은 거 같아. 카서스는 딱콩 몇 번 Q 맞추고 R만 눌러도 막 딜량 오천씩 적립되잖아, 쟤는. 그거에 비하면 녹턴은 노동에 비해 딜량이 낮다고 해야 되나? 약간 그래. 그리고 솔직히 초반에 좀 마음에 안 들었는데 다행이다, 그래도. 다시 본캐나 하러 갈게요, 저는.